네, 후아힌 숙소 이틀간 잘 머물고 갑니다. 이제 꼬따오 섬에 가기 위해서 버스 사무실로 가겠습니다. 안녕. 네, 맞고요. 아, 예전엔 조식을 했는데 지금 이제 조식 안 하나 보네요. 네, 오늘도 날씨 좋습니다. 사무실까지는 한 육 분, 칠 분 걸어서 걸리니까 가보겠습니다. 여덟 시 반 차인데 여덟 시까지 오라고 했거든요. 지금 시간이 일곱 시 사십칠 분 충분합니다. 네, 사무실 앞에 다 왔는데요. 버스 와 있네요. 브이아이피. 응. 브이아이피 버스로 예매했거든요. 브이아이피 버스가 자리도 조금 넓고 가격은 한 만 오천 원 정도 더 비싼 것 같아요. 아, 아, 고객들 간식 줄 거 챙기고 있네. 네, 사무실 들어왔습니다. 사람들 이렇게 기다리고 있고요. 다 서양 사람들이죠. 좋은 데는 서양 사람들만 갑니다. 연계된 편은 이렇게 된다고 나와있네요. 방콕에서 후아힌 거쳐서 촘폰, 꼬따오, 코팡안, 코사무이, 수라타니, 나콘시 타마랏, 끄라비, 푸켓.
Sorry. Sorry, this one put on your shirt and this one your ticket.
음, 이렇게, 이렇게.
Thank you. ขอบคุณค่ะ สวัสดีค่ะ
버스는 이렇게 일 인처럼 세 석도 있고요. 브이아이피 버스라. 이렇게 혼자 와서 앉아, 이쪽 앉으라고 그러네. 물도 있고요. 네, 가방 큰 거는 넣고, 이거는 그냥 제가 들-, 들고 탔고요. 네, 사람들 석석 타고 있습니다. 배는 뭐 엄청 넓네요. 주고 담요 주고, 저기 앞에 저희 간식 같고요. 뭐 과자나 뭐 이런 거 들었겠죠? 간식 들고 있는데 뭐 있는지 볼게요. 이렇게 주스, 이렇게 파이 같은 거 그렇게 들어있네요. 열 시 반 버스인데 출발해버리네요.
네, 시간이 열두 시 삼십 분, 여덟 시 십 분에 출발했으니까 아홉 시 십 분, 열 시 십 분, 열한 시 십 분, 열두 시 십 분, 네 시간 이십 분 딱 걸렸네요. 롬프라야 촘폰 항구 왔습니다. 도착. 네, 도착했고요. 지금 빼고 있습니다. 네, 삼 년 전에는 밤 버스를 타서 새벽에 도착해서 한 한두 시간 기다렸었는데 지금은 안쪽으로 들어가라대요, 바로. 네, 배 타러 갑니다. 배 탔습니다. 네, 짐은 저 앞에다 놔두고요. 앉았습니다. 엄청 많이 가네요. 네, 꼬따오섬 바로 옆에 코낭요한 맞았습니다. 네, 코낭요한 사람들 내리거나 태우고 바로 옆에 꼬따오로 갑니다. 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아, 오늘 파도가 좀 있어서 멀미 때문에 힘들었습니다. 네, 꼬따오 내렸습니다.
네, 입도세 이십 바트 이렇게 내야 됩니다.
Twenty baht each, please.
네, 안쪽에 리조트 어, 픽업해 주시는 분 팻말 받고요. 이쪽에서 기다리라고 하네요. 네, 요게 이제 항구 앞에 시내인가 봅니다. 어, 멀미 때문에 어, 혼났어요. 어, 사이리 비치가 여기고 저는 요 끝 넘어서 가야 됩니다. 네, 택시 가격들 이렇게 쭉 나와 있네요. 네, 숙소에서 나온 차 탔습니다. 성태호. 여기서 한 칠, 팔 분 차로 정도 가면 될 것 같습니다.
Shop, sonst können wir mal gucken, ob wir
어, 바이크 샵도 많고 막 그러네요.
Das ist aber auch
내려서 짐만 요렇게 채워주고 가네요. 조금 안으로 들어가야 되나 본데, 이런 방갈로 숙소 있고, 과연 이만 원 초반대 숙소는 얼마나 안 좋을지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독일 사람들이 좀 많이 오네요, 이쪽으로. 근데 리셉션은 바로 숙소, 네. 해변 가까이 있네요. 리셉션 왔습니다. 네, 이름 있는 거 체크인 했고요. 여권 줬습니다. 저 수영하는 사람들도 있고.
Okay, please you recheck again your booking name correct?
Yes.
And your booking fan bungalow, no aircon, no hot shower, stay here two night.
Mhm.
Mhm.
And for you booking no aircon, no hot shower, fan bungalow, stay here three night, correct?
예.
And we would like your WhatsApp here and email here, please.
Das stand da gar nicht.
Can you check WhatsApp number correct?
Yes.
WhatsApp and email, please. We have four choice: two thousand cash, passport, I D card, or driver
Würdest du irgendwas abgeben? Also I D-Card oder
Ich
license.
so?
kann meine I D-Card abgeben, weil die brauchen sie eh nicht.
Ja, okay.
Is it possible if we like it here to stay one night longer?
We can check. Uh, right now we are have a
네, 키 받았습니다. 수영장 저렇게 있네요. 크지는 않은데 저렇게 두 개 있답니다. 일단 수영장 이따 보고 짐부터 놓겠습니다. 아, 직원이 안내해주네요.
Wir fahren halt das Doppelboot für, für so ein Mini-Ding auf so ein
오케이, 이렇게 숙소 있습니다. 어우, 좋네. 나이스네. 오케이. 응. 네, 숙소에서 해변까지 걸어가 보겠습니다. 수영장 있네요. 거기 찍어볼까요? 이렇게 수영장 있네요. 두 군데 있다고 되는데, 네, 해변 나왔습니다.
네, sairee 비치 들어왔는데 한 백 호까지는 모래로 돼 있고 그 다음부터 이제 산호가 시작되는데 물고기 생각보다 많아요. 아, 많고 큰 물고기도 많고요. 볼만합니다. 근데 지금 이제 해 저렇게 지고 있고 물놀이하기 딱 좋네요. 네. 미지근한 건 아니고 그냥 조금 시원한 정도? 네. 저쪽에 숙소가 많은지 저쪽에 사람이 많네요. 어, 배가 고파서 밥을 먹겠습니다. 국수 하나 시켰고요. 해는 이렇게 이쁘게 또 지고 있습니다. 오늘 flex입니다. 먼 거리 이동도 했고, 요거 full size로 사백 바트. 음, 좋은 자리에 앉아서 이렇게 봅니다. 주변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 자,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오백이십 밧 나왔고요. 세금 뭐 그런 거 따로 안 붙네요. 네, 너무 맛있고 잘 먹었습니다. 그래서 저녁 산책 나왔습니다. 바람 불고 선선하네. 아주 좋네요. 공연도 합니다, 여기서. 네, 스노클링 투어 예약하러 왔습니다. 이거 하루 종일 여기 하는 게 낫겠네요. 그냥 숙소 가까운데 바로 왔습니다. 이렇게 꼬따오에서 각종 가는 시간표 이렇게 나와 있고, 앞팀 상담하느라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음, 예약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예약했습니다. 오백오십 밧. 시내 이런 분위기. 인도로 이렇게 되어 있고, 약국도 있고, 네, 편의점이 여기 있습니다. 네, 이쪽 방향으로 숙소 가보겠습니다.